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앨범이 배송시킨 게 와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뉴스쿨 버전이고 이게 영스타 버전인데 뉴스쿨 버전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자, 우리 필수 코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마크야 나와줄 거지? 제노야 나와줄 거지? <laughs> 괜찮아. 이번에 포토카드 나온 거 아무것도 못 봐서 그냥 아마 나왔으면 좋겠다. 다 이쁘겠지 뭐. 한 명 다 있는 건가? 어! 포토카드. 여기? 여긴가? 누구죠? 여긴가? 누구죠? 마크나 제노? 근데 요새 지성이도 너무 좋아가지고. 본다요? 볼게요. 볼게요. 하나, 둘, 셋. 또! 뭐야? 지성이. 헐. 헐. 헐, 개 이쁘다. 헐, 지성아. 아! 귀여워. 접지 포스터 랜덤 인가? 늦게 좀 랜덤. 누구지? 어? 뭐야? 와, 나 지성이랑 뭐 있나 봐. 안 보이나 잘? 지성이랑 해찬이 같이 있는 거 나왔습니다. 따란! 자, 이렇게 new school 버전이 끝났고 이제 영스타 버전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막, 제발 막, 여기서 교환도 구하기 힘들단 말이야. 얘들아, 제발, 제발 나와줘. 제발 나와줘. 두번 보면 똑같으니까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겠습니다. 빠밤. 이렇게, 이렇게, 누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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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나 마크? 제노나 마크, 제노나 마크. 내가 잘 들고 있나 지금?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볼게요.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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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쁘다 이거. 좋았어. 제노가 와줬으니 아주 기분이 좋구만.
포스터는 마크다. 마크야, 해찬이. 해찬이 포스터 둘 다 있네. 해찬이. 짜란. 너무 좋구요. <laughs> 오늘 썩이 좋군. 자, 이제 마지막. 아, 근데 마크가 안 나오네. 오늘은 디지팩 이거 랜덤을 시켰는데 지성이 왔고 지성이 커버가 왔고요. 한번 마지막. 제노야, 마크야, 제노야, 와줄 거지? 와줄 거지? 자, 마크야, 마크야, 잘 왔잖아 저번에. 왜 안 오는 거야 오늘은? 자, 뭐야? 접지 포스터인가? 지성이겠지? 지성이 귀여워, 귀여워. 원래 이거 포토카드 두 장인가? 원래 두 장인 건가? 잠깐만, 구성을 봐야겠다. 이거를 다시 다 풀었지. 다시 이렇게 해놓고. 믹스테이프 카드 한 장이랑 포토카드 한 장이구나. 난 몰랐네. 자, 그럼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마크나 제노? 제노나 마크? 마크나 제노가 왔을라나? <clears throat> 할게요. 하나, 둘, 셋. 뭐야? 제노! 천러! 뭐야? 이거 같은 그 커버 멤버가 안 오나 보네? <gasps> 대박, 제노야. 개 이쁘다. 이게 개 이쁘네. 이 포카가 개 이쁘네. <gasps> 제노야. 아, 이번에 천러 진짜 귀엽다니까? 진짜 이번에 뮤비 천러가 진짜 역대급이라니까? 와, 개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박지성. 귀여워, 귀여워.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앨범을 다 깠는데 한번 오늘의 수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너무 이쁘죠? 진짜. 제노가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일단 아주 좋군요. 자, 이렇게 해서 앨범깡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그 glitchmode 스크랩 아직 천러랑 지성이가 안 올라가서 그게 올라갈 것 같고요. 다음부터는 비트박스 앨범 스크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